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저희가 예배 자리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 10조가 주최 예배를 드립니다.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. 이번 학기 마지막 수요 예배입니다. 마지막인 만큼 진심을 다해 예배에 참여하고 열린 귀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. 곧 성탄절이고 연말입니다. 저희가 성탄절이 단지 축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길 원합니다. 예수님 안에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게 해주세요. 또 이 시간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와 지혜를 얻을 수 있게 해주세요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점점 길어지는 어두운 밤도 차가운 공기에 움츠러든 내 맘도 흰 눈이 아름답게 덮어줄 거야. 따뜻한 주님의 용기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니 다시 피어날 꽃을 기대할 거야. 내 안에
피어난 그 사랑이 얼어붙은 내 맘을 따뜻한 손길로 녹이네. 겨울에 찾아온 사랑, 빛나는 별이 비추는 그곳에서 날 위해 보내신 사랑, 주님의 향기 온 땅에 가득하네. 우릴 향한 사랑의 눈이 내려와. Happy birthday to my Jesus. Happy birthday to Jesus.
항상 뜨거울 거라고 자신했던 내 맘이 어느새 겨울의 온기처럼 차갑게 식어만 가는
슬픈 현실 속에서도 난 잊지 않으려고 노력해. 자신의 아들 보내어 어둠에서 사랑으로 인도하신 주와 늘 함께 시작된 사랑 준비하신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크신 계획, 주님과 함께라면 이 겨울이 그리 춥지는 않을 거야.
태초부터 우릴
주 안에 거하는 내 삶을 통해 얼어붙은 세상에 그분의 숨결을 논하네. 겨울에 찾아온 사랑, 빛나는 별이 비추는 그곳에서 날 위해 보내신 사랑, 주님의 향기 온 땅에 가득하네. 우릴 향한 사랑에 눈이 내려와.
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드립니다. 오늘 저희 10조가 주최 예배를 드렸는데 찬양의 가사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저희가 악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목사님께 지혜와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은혜가 가득한 설교가 되게 도와주세요. 그리고 설교를 듣는 저희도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저희가 드리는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. 이제 이번 주가 이번 학기의 마지막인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방학 기간 중에서도 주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